안녕하세요. 재림 청년들의 이야기에 응답하는 시간, 답십리교회의 응답 팟캐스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 두 번째 시작을 함께 해줄 분은요, 저희 답십리교회의 원석 같은 김요한 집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양평에 살고 답십리교회 다니고 있는 서른세 살 김요한이라고 합니다.
네, 요한 집사님은 혹시 답십리교회를 어떻게 알고 방문을 하게 되셨나요?
어, 답십리교회 다닌 지는 삼 년 정도 됐고요.
네.
신학과를 나왔고 이제 졸업을 해서 정착할 기회를 찾다가 제가 학생반을 주로 하다 보니까 사실 이십 대 때 청년반 한 기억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청년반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교회를 찾다가 아빠가 이제 목사님이신데 류대균 목사님을 추천해 주셨어요.
네. 네, 네.
교회를 추천하기보다는. 그래서 류대균 목사님이 답십리교회에 있다 들어서 아마 지금은 많지 않은데 교회가 청년이 많아질 거야 라는 아버지의 추천을 듣고 답십리교회에 다니기 시작했고요. 그때는 열 명 정도 됐는데 지금은 좀 많은 친구들이 다니고 있는 그런 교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요한 집사님이 처음 저희 교회를 방문해 주셨을 때만 해도 저희가 정말 한 열 명에서 한 열다섯 명 정도 네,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었던 교회였는데요.
네.
네, 지금은 또 많이 성장해서 또 정말 많은 청년들과 함께 안식일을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요한 집사님은 네, 답십리교회 출석하고 계신 지 한 삼 년 정도 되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 교회에서는 어떤 봉사를 하고 계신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교회에서 보통은 이제 리더진 분들이 보통 하는 여러 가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들이 있는데 저는 조금 다르게 간식을 나눠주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어, 지금은 조금 제 그냥 별거 아닌 선의를 좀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석해 주셔가지고 그 청년반 시작하는 전 타이밍에 어색한 시간을 뭐 메꾸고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라 그냥 애들 나눠주고 이렇게 먹이는 게 좋아서 시작한 간식이었는데 지금은 하다 보니까 이제 장비 욕심도 생기고 <laughs> 네, 그래서 아이스크림 기계를 사서 지금은 이제 주력으로 아이스크림을 좀 만들어 주고 있, 있습니다.
음. 네. 네. 어, 네. 요한 집사님이 준비해 주시는 그런 간식들을 저희가 보통 오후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네, 함께 나눠 먹잖아요.
네.
그 시간이 정말 생각해보면 뭔가 애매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분들이 왔을 땐 좀 낯설기도 한데, 어, 그런 간식 하나로 저희가 조금 더 대화를 나누는 거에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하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네, 도구가 된 것 같아서 정말 매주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아유, 아닙니다.
네, 저희 교회 일 층에 지금 요한정 공사가 다음 주에 완공이 된다고 소식을 들었는데요. 혹시 이 공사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또 지금 완공이 되어가는 시점에서 또 어떤 심정이신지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름은 요한정인데 사실은 제가 공사에 참여한 건 없고요.
네. <laughs>
<laughs> 굉장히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고, 양평에 살아서 이제 일을 해서 그런지 시간이 조금 안 됐는데, 그게 핑계인 것 같은 이유는 장로님들이나 이제 집사님들이 퇴근하고 오셔가지고 막 새벽에도 공사를 진행하시고 밤에도 진행하시고 이렇게 뭔가 최대한 일꾼을 쓰다, 쓴다기보다는 진짜 필요한 엔지니어만 딱 쓰시고 대부분 다 직접 공사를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런 식으로 시작이 되어서 어, 네, 굉장히 생각보다 좀 빨리 되어서 이제 공간을 원래는 좀 버려진 공간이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맞아요.
창고이고 안 쓰는 화장실이었는데 이제 그걸 완전히 트고 조금 통 유리창도 만들고 달, 달고 해서 어, 굉장히 이쁜 공간으로 탈바꿈 되는 것 같아서 조금 새로운 공간도 생기고, 어, 그 공간을 우리가 진짜 이렇게 막 알차게 쓰겠다라기보다는 굉장히 마음의 안식처가 될 수 있는, 그냥 편하게 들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저희 교회가 막 그게 넓진 않은데 또 새로운 공간이 생긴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말씀해주신 것처럼 뭔가 조금 더 편안하게 교회를 방문할 수 있는 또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요한 집사님의 삶에 있어서 어, 어쩌면 매주 돌아오는 이 안식일이 혹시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일단 안식일은 사람 만나는 좋은 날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왜냐면은 저는 외동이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이 이제 항상 옆에 있는 건 아니니까 조금 외로움이 좀 없지 않아 있었던 것 같은데, 교회는 항상 사람들이 새로 오니까 또 어린 마음에 그냥 그게 마냥 좋았던 것 같고요.
음. 네, 그럴 수 있죠. 음. 네네.
이제 신학과 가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좀 할 게 조금 많아지고 이런 안식일이었다가 지금은 제가 답십리교회에 와서 오히려 제가 막 설교하고 막 애들 막 데리고 뭘 하고 이런 것보다 사실 말씀 묵상을 제가 자발적으로 하기 시작하긴 했지만 그냥 간식 나눠주고 봉사를 자발적으로 했던 게 조금 신앙을 처음으로 배워가는 것 같아가지고 아, 내가 이제 신앙을 배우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면서 요즘에 제 안식일은 똑같이 행복한 날인데 그래서 일상 동안에 좀 안식일이 기다려지는 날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안식일에 이제 교회 방문을 하게 되면 또 많은 성도님들과 또 청년들을 만나는 그런 관계의 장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요한 집사님을 보면 또 새로운 사람, 뭐 기존에 있던 사람 이런 거 상관없이 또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에 또 되게 큰 흥미를 가지고 계신 것 같고 또 그분들에게 먼저 말을 잘 걸어주시면서 조금 더 분위기를 풀어주는 그런 역할을 네, 잘 하고 계신 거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그렇다면 요한 집사님은 안식일 중에서 어, 가장 좋아하는 루틴이 있으신가요?
집은 빌라에 살고 있어요.
아, 네.
엘리베이터가 없는 빌라인데 아침에 일어나서 사실 제가 준비하는 게 많지는 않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막 아침에 아이스크림을 만들진 않아요.
음, 네.
근데 일어나서 일단 제가 냉장고를 가지고 있거든요. 캠핑용 냉장고라서 차에 꼽을 수 있고 콘센트에도 꼽을 수 있는 게 있는데 충전하고요.
맞습니다.
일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충전기를 켜고 <laughs> 이게 막 제가 정말 고급진 건 아니라서 키면은 냉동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냉동을 틀어 놓은 다음에 그때 이제 제가 교회에 올 준비를 하고, 네.
음, 시작을 하시는군요.
그래서 준비가 끝나면은 한 두 번 왔다 갔다 합니다. 냉장고 내려놨다가 제 집 내려놨다가 하고, 네, 그렇게 차를 실어서 교회를 오는데 좀 들으면은 조금 복잡해 보이는데, 네, 제가 생각하는 기에는 뭔가 숙제 같으로, 숙제 같은 것처럼 하는 건 아니, 아니라서 저는 그냥 즐겁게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교회 올 때는 한 오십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막 양평이면 굉장히 멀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멀진 않아서 그렇게 아침의 루틴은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요한정 준비 외에 또 그 외에 다른 루틴이 있으신가요?
아침에는 특별히 좀 없는 것 같고요.
네.
제가 옷을 사거나 이제 평소에 쇼핑을 한다거나 뭔가 그럴 때 자연스럽게 뭔가 교회에 올 수 있는 복장을 사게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안식일 루틴이라고 볼 수는 없겠, 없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교회에 올 수 있는 옷.
네.
왜냐면은 요즘에 막 유행하는 옷들은 다 조금 포멀하다거나 이런 옷보다는 조금 편하고 화려한 옷들이 있다면은 뭔가 자연스럽게 교회에 입을 수 있는 옷 이런 것들을 찾게 되더라고요.
음. 네네. 네네.
그래서 뭔가 신, 신앙에 뭐 신앙심이 깊어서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초점이 항상 안식일에 맞춰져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요한 집사님을 보면서 평소에 그냥 옷에 관심이 되게 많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그 패션에서도 중심이 또 안식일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는 거에 되게 새롭게 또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저희 답십리 교회에서는요, 청년들이 좀 중심이 되어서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잖아요. 그 과정에서 요한 집사님께서는 나이에 비해 조금 일찍 또 집사님의 신분을 얻게 되었는데, 혹시 그때는 좀 마음이 어떠셨는지요?
집사를 받으라는 말은 다른 교회에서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뭐 전도사 출신이긴 하지만 그냥 요즘 사실 재림교회 청년이 많이 없으니까 일단은 집사로 눌러 앉히려는 조금 성향이, 네, 그냥 뭐 선한 마음에 그러셨던 것 같은데 옛날에는 조금 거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음. 어, 네.
이유를 설명하라면 사실 할 수는 없는데 싫다기보다는 뭔가 부담스럽다기보다는 그냥 조금 나랑 맞지 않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조금 있었는데 여기 와가지고 집사님들이나 조금 장년층이라고 표현을 하면은 많이 열심히 하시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 나도 저렇게 해야 되나 라는 부담이 조금 있었지만 일단은 교회에서 주시니까 순종하는 마음으로 했던 것 같고요.
음. 네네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아빠가 이제 목사님이신데 재림 이제 집사 안수를 주거나 아니면은 이제 각 연말에 다음 해에 어떤 직분을 가질지 말해주잖아요.
네. 네네.
근데 항상 아빠가 어떤 식으로 하셨냐면은 아빠가 설교를 조금 굉장히 강한 설교를 잘 하시는 편인데 이런 부탁을 하면은 거절하는 게 이제 교만한 거다. 이런 식으로 항상 매년 들어와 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게 머릿속에 스치면서 목사님이랑 교회에서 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시키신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준비됐는지 안 됐는지는 사실은 저보다 더 잘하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고요.
어, 그렇게 말씀해 주셨구나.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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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만 또 받는 게 아니어가지고 네, 같이 받는 친구들도 있어서 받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연스럽게. 네. 어, 답십리교회에서는 또 오후에는 일 부, 이 부, 삼 부 이렇게 또 순서가 세 가지로 또 나눠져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또 이 외의 활동에도 정말 활발하게 또 청년들이 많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이런 활동들에 있어서 혹시 요한 집사님에게 개인적으로 끼친 영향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원래는 이제 뭐 오리지널이라고 하기 표현하기 그렇지만 원래는 간단하게 예배드리고 이제 오후 순서를 간단하게 하는데 보통 학생반은 다양하게 하는 것 같아요.
네. 음,
그래도 그래서 보통 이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아무래도 네, <laughs> 많이 질문을 듣죠.
이번 주 뭐 해요? 이런 말을 하면서 그 말 듣고 도망가기도 하고.
네.
근데 이제 청년반은 사실 그거보다는 조금 정해진 루틴대로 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배드리고 좀 이제 좀 쉬다가 아니면 나들이를 간다던가 이런 경우가 조금 대다수의 청년반은 그랬던 것 같은데 답십리교회는 보통 전도사가 하는 일을 안오부라는 안식일 오후 활동 부라는 부서에서 또 활동을 정하고 네, 뭐 밥도 따로 정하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세분화된 일들을 많은 친구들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저도 그렇게 열심히 활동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저도 전도사를 해봤, 전도사를 해봤지만 이렇게 안식일을 활동하는 게 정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음, 네. 음, 음, 맞습니다. 네. 네. 그쵸. 쉬운 일이 아니죠.
특히 인원이 많으니까. 근데 막 이렇게 다양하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보이는 곳에서 하는 친구들 때문에 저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뭔가 나도 뭔가를 해줘야 되지 않나?
음,
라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압박감이라기보다는 조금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킨, 일으키는 좀 힘이 있었지 않나.
네.
그래서 지금 한번 제가 친구들을 보면은 이제 답십리교회에 온 친구들도 적응을 끝나서 답십리교회는 너무 좋은데 어, 여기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들이 눈에 좀 보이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조금 그런 점이 답십리교회의 장점이 아닌가. 그래서 뭔가 내가 뭘 하려고 하고 내가 뭔가 잘하고 해가지고 내가 해야 돼 이런 거라기보다는 조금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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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방금 말씀해주신 그 부분 저도 굉장히 많은 공감을 하고 있는데 뭔가 서로의 행동을 보면서 되게 귀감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같은 또래 청년들이 많은데 그런 행동들이 어쩌면 뭔가 의식적이라기보다는 그리고 또 의무적이라기보다는 자발적으로 뭔가 정말 사랑하는 마음에서 어우러 나오는 그런 행동들이라서 그런 봉사가 좀 자연스러웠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수지 청년도 이제 선교 부장으로 있으시잖아요.
네, 뭐죠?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은 선교부는 원래 사실은 다른 교회에서는 그냥 등록해 놓는 직장 직분이기도 하고 이게 작년에 있는 선교부보다는 사실은 하는 일이 없는 없기도 한데 혹시 교회에서 선교부원으로서 부장으로서 혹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조금 소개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아, 네. 제가 답십리교회에서 선교부로 활동을 하고 있는 지는 한 삼 년 정도 되었는데요.
음.
우선 교회에 처음 이제 새롭게 발걸음을 했을 때 그 처음 만나는 그런 사람들의 어떤 환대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사실 정말 쉽지 않다는 걸 알아요. 새로운 사람이 왔을 때 뭔가 내 에너지를 써가면서 또 맞이해 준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어, 예수님께서 뭔가 그렇게 어, 만나는 사람들을 대하셨던 것처럼 그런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아, 그게 뭔가 저에게도 필요한 역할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뭐 엄청나게 외향적이거나 엄청나게 막 활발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뭔가 나름 노력을 해서 또 새로운 사람들한테 다가가서 말을 걸고 또 저희 선교부에서는 이제 평일에는 서로, 어, 얼굴을 보거나 이런 시간이 많이 또 없고 그러니까 연락을, 안부 연락을 넣고 있거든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저희 선교부원 여섯 명이서 이제 돌아가면서 어떤 사람에게 이렇게 서로 각자 맡은 또, 어, 청년들의 그런 명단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 그 청년들에게 일주일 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물어보기도 하고, 또 시간이 되는 청년들과는 또 평일에 만나서 저녁을 또 같이 먹기도 하고요.
네. 네. 네.
근데 아무래도 그렇게 평일에 라포를 형성하다 보면 안식일에 만났을 때 조금 더 분위기가 풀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받은 적 없는 것 같은데요.
아마 <laughs>
<laughs> 네.
제 기억에는 네, 너무 금방 원래 답십리교인이었던 것처럼 네, 활동을 바로 이제 스며들게 해주셔서 바로 연락할 틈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저도 사실 답십리교회가 이제 졸업하고 한 번에 팍 온 교회는 아니었고요. 한 두세 군데를 다녔던 것 같은데 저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외향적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또 처음 교회 가서 적응하는 건 또 다른 문제더라고요.
네. 음. 네. 맞아요. 또 다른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사실은 적응은 다 할 줄 알았거든요.
음.
내가 뭘 하진 않아도 적응 정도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의외로 말을 걸어주지 않으면은 굉장히 뻘쭘하고 예, 괜히 뭔가 내가 먼저 말 걸면은 조금 이상한 사람, 이상한 사람 같고 막 그랬었는데 그것에서 저도 뭔가 자연스럽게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게 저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엄청 뻘쭘해요. 오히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생각이 들죠. 요한 집사님께서 말씀해주셨던 청년들이 스스로의 역할을 찾아서 하는 그러한 일들을 저희 선교부원들도 또 열심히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주고 있거든요.
음,
저도 그 모습을 보면서 선교부장으로 함께 하면서 되게 많은 힘과 또 격려 그리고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재림교인으로 살아오면서 또 함께 신앙을 하던 청년들, 또 함께 하던 어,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는 모습도 굉장히 저는 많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렇지만 그럼에도 저희는 지금 이 자리에 또 함께 하고 있잖아요. 우리 요한 집사님은 지금까지 교회에 이렇게 남아있고 또 열심히 신앙 활동을 하고 있는 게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그 힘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말하신 것처럼 저도 주변 친구들이 생각보다 의외의 친구들이 교회를 좀 떠난 모습을 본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조금 다행스러운 점은 막 저주를 하고 떠났다기보다는 그냥 자연스럽게 조금 뜸하다가 안 나온 그런 친구들이 좀 의외로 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제가 막 신앙심이 엄청 투철해서 그렇다기보다는 제가 다른 친구들보다 막 잘하거나 잘난 점은 조금 덜할지언정 조금 그런 점은 좀 오히려 어릴 때부터 좀 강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음,
아빠가 이제 설교를 하시는데 조금 핵심적인 설교라던가 조금 중요한 설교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강조해서 말씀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그런 설교들을 어릴 때 좀 들어서 그런지 제가 실행력은 좀 부족할지언정 영적인 분별력 같은 것들이나 그런 것들을 조금 가까이서 가족한테 배워서 자연스럽게 교회에 남아있는 것 같고, 그냥 사실 그것보다는 제가 이제 직업이 이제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 직업이어서 딱히 그런 시련을 받지 않아서 남아있는 것 같고, 아직은 혹시 지금 떠난 친구가 있다면은 뭐 회개라기보다는 그들의 직장 문제라던가 여러 가지 문제가 잘 해결돼서 또 다시 교회에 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봅니다.
음, 네. 네. 음, 네네. 음, 네. 음, 음. 네, 처음에 이제 말씀을 해주시면서 아버지의 어떤 영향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받았다고 해주셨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는 저희 가정에서 이제 두 명만 신앙을 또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항상 가족이 이제 다 같이 교회에 가거나 또 신앙을 함께하는 모습을 보면서 되게 부러웠던 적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가족들과 함께 신앙을 하면서 혹시 좋은 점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저는 어, 가족이 또 신앙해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솔직하게 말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이제 가족 중에 신앙을 하지 않는 분이 계시는 가족 같은 경우에는 전도를 하기 위해서 선한 마음이지만 그러기 위해서 조금 계속 뭐 말도 조심하고 내가 손해를 받고 막 싸웠지만 괜히 더 잘해주려고 하고 네, 뭐 그런 모습들을 많이 봐가지고 그런 모습 없이 그냥 가끔은 막 너무 긍정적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저 그냥 피곤하고 힘들다라고 그냥 툭, 툭 투덜대도 서로 이렇게 좀 토닥여 줄 수 있다는 게 조금 그런 점들이 조금 신앙하는 가족이 있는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아무래도 서로를 가장 잘 알다 보니까 또 함께 신앙하는 입장에서 그런 것들을 서로 잘 이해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한 집사님께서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또 말씀 묵상을 하고 또 개인적으로 묵상한 걸 저희 단톡방에 또 매일 공유를 해 주셨었는데요. 그렇게 꾸준히 공유를 해 주셨었는데 그렇다면 요즘 어, 집사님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몇 점쯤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만점이 몇 점이죠?
만점이 십 점입니다.
십 점이요.
네.
저는 그러면은 편하게 등급으로 바꿔서 네, 네.
<laughs> 아, 네. 좋습니다.
한 사, 오 등급?
사, 오 등급이요?
이렇게 해설을 하면은 사, 오 등급은 공부를 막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열심히 하는 건 아니니까 교회를 다니긴 하니까.
<laughs> 네. 음, 네네.
<laughs> 근데 애매하게 측정한 이유는 제가 한 일 년 전이나 좀 그때는 카톡방에 아침 말씀 묵상 한 거를 이게 하루도 안 빠지고 올렸었어요.
네. 맞아요. 네.
그게 또 목표가 생겨가지고 일요일이든 빨간 날이든 저희 심지어 캠프 간 날도 안 빠지고 올렸었는데 그때 제가 조금 느낀 것도 굉장히 많아졌던 것 같고, 말씀 묵상을 하면서 카톡방에 올리는 게 장점이 뭐냐면은 요셉 이야기를 읽었는데 나도 착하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올릴 수는 없잖아요.
기억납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네. 네.
초딩도 아니고. 그래서 말씀 묵상을 하고 다시 하게 돼요. 어, 너무 내용이 유치하고 올릴 만한 내용이 아닌데 하면 다시 하게 되거든요.
음, 다시 묵상을 하게 되는군요.
네. 그래서 좀 어떤 걸 느꼈냐면은 제가 변화된 것 중에 하나는 수학 강사 중에 정승제라는 강사가 있어요.
네. 네, 유명하시죠.
네, 일타 강사라고 좀 유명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공부와 성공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하시면서 공부를 잘한 사람이 성공하는 건 아니래요.
네.
근데 공부한 습관 중에 하나가 성공의 요인이 있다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음, 습관이요.
그것 중에 하나가 저는 뭐가 나올지 궁금했거든요. 뭐, 뭐 예를 들어서 몇 시간 동안 공부한 노력, 끈기 뭐 이런 게 나올 줄 알았는데 한 문제를 삼십 분 이상 풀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 수학 문제라던가 그런 사람들이 성공 확률이 굉장히 높았다고 들었어요.
네. 음, 음, 네, 네,
근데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했거든요.
네.
그렇겠거니 하고 넘어갔는데 제가 막상 말씀 묵상을 해보니까 이게 한 삼십 분은 넘어가거든요.
음, 네. 음, 한번, 네, 묵상하면.
그리고 좀 신기한 게 이게 아무리 피곤해도 다섯 시는 멀쩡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막 세 시에 자도 다섯 시에 일어나면은 그때는 멀쩡을 해요. 그래서 완전히 정신이 엄청 맑은 상태에서 말씀 묵상하고 다시 자거든요.
네. 음,
<laughs> 다시 자고 일어나면은 사실 수학적으로는 더 잔 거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그때부터는 몸이 피곤해요.
네.
<laughs> 항상 피곤한 건 아닌데 전날 좀 무리를 하면은 그랬었던 것 같은데 한 여러 번 계속 보게 되니까 저도 아까 그 정승제가 말한 연습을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네. 음,
수학 문제는 아니지만.
아, 자연스럽게.
그래서 바뀐 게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철이 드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아, 네.
이게 그래서 여러 가지를 다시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뭐 지금 제가 결혼을 안 했으니까 내가 이제 결혼을 하게 되거나 그럴 때 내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 거라던가 평소에는 사실은 깊이 생각을 안 하잖아요.
음, 네.
근데 그런 것에 대해서 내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는가부터 시작해서 평소 그냥 살아, 생각, 살아갈 때, 평소 살아갈 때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한 번 더 사고하고 아니면 내가 무슨 이슈가 터지거나 나한테 어려움이 닥쳤을 때 마치 남의 일을 보는 것처럼 살짝 한 발짝 떨어져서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런 것들이 조금 저한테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었는데 한번 아팠었어요.
음, 네. 네.
한 달 동안.
네, 맞아요.
한번 한, 한 달 동안 아팠을 때 자연스럽게 쉬게 됐었는데 지금까지 쉬고 있어서 <laughs> 굉장히 컨디션이 멀쩡하지만 네, 그래서 사, 오 등급을 매겼습니다.
음. 그래서 네, 사, 오 등급을 매겨주셨군요. 요한 집사님은 혹시 신앙에 있어서 고민이 요즘 있으신가요?
어, 저의 요즘 신앙에 있어서 고민은 아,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어떤 거죠?
그 아까 제가 뭐 계속 한 번 더 사고한다고 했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한 번, 뭔가 주제처럼 한 가지를 한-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그게 처음에는 결혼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내 자세에 대해서.
음, 네.
근데 요즘에는 제가 말씀 묵상을 좀 했다고 사실은 많은 성도님들이 평생 해오셨던 건데 이제 조금 했다고 마치 제가 통찰력을 얻은 줄 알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뭔가 그런 것이 눈에 더 보이는 것 같고 막 이렇게 사실은 교만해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제가 요즘 생각하는 거는 아, 내가 통찰력이 생긴 게 아니라 오히려 안 좋은 버릇이 생겼구나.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래서 좀 가까운 친구들한테 뭔가 조언이랍시고 막 그렇게 말해준 적이 있어요.
음, 아,
근데 그런 것들이 가만 생각하니까 내가 어릴 때 듣기 싫었던 잔소리 같더라고요.
음, 네네.
사실은 지금 부모님들이 저희한테 해주는 말 중에 나쁜 말은 없잖아요.
하나도 없죠.
굉장히 듣기 싫은 말이지만 다 맞는 말인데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심지어 가족도 아닌데 심지어 부모님도 아닌데 내가 막 그런 괜히 막 오지랖을 부린 것 같아서 요즘에는 이게 신앙적이라고 할진 모르겠지만 조금 여유 있는 사람이 돼야 되지 않을까.
네, 맞는 말. 맞습니다. 음, 그쵸. 완전 남인데. 네. 음,
조금 여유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
음,
조금 그런 것에 대한 초점을 좀 두고 있는 것 같고요. 조금 어 그게 뭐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그걸 좀 찾아가는 단계인 것 같아요.
네. 음.
괜히 눈앞에 문제가 있으면은 바로 그냥 쏘가지고 너 이거 문제야 고쳐라기보다는 그 한 예화가 생각이 나는데 그 만약에 수지 씨가 그럴 리는 없으니까 막 흡연을 하시다가 어떤 분한테 걸렸어요.
네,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네. 어, 어떤 게 있죠? 네. 네. 네.
근데 저 A라는 친구한테 걸리면은 아 끝났다 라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B한테 걸리면은 아 그래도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좀 다행이네, 이렇게. 네, 네.
저도 그런 것처럼 뭐 내가 뭐 통찰력이 있고 뭐시기고는 사실은 아닌 것 같고 제가 A가 아니라 그 B처럼 조금 여유 있는 사람처럼 사실 누구한테 보인다는 거는 조금 안 좋게 보일 수 있지만 보여, 보여지기 위한 신앙이라기보다는 제가 그런 사람이 좀 되고 싶었고 지금은 사실 그러진 못한 것 같아서 주변에 또 좋은 청년들이 많아서 그런 여유 있는 모습들이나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내가 어떤 자세로 좀 살아가야 되지?
음, 네. 음, 음, 네.
이런 생각들을 조금 하면서 요즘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요한 집사님은 지금 청년의 때를, 네, 아주 귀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 소중한 시간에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으실까요?
어, 저는 음, 이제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도와줘야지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오, 네.
굉장히 일차원적이잖아요.
네.
네.
<laughs> 하지만 근사합니다.
<laughs> 그쵸. 근데 그 제가 만약에 마케팅적으로 성공을 하고 나서 이제 보통 저희 교회도 그렇고 간호사라던가 조금 직업이 특정된 친구들이 많은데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은 자영업을 한다던가 여러 면에서 조금 네, 사업을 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가볍게 이제 뭐 레슨을 한다던가 여러 가지 직업들이 있을 텐데 제 목표는 그런 친구들을 조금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조금 있어요.
네. 음. 음, 네. 아, 사업을 또 시작하고. 그쵸. 음, 네. 어, 네네.
지금은 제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도와줄게 라고 하면 좀 오지랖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청년했다라고 했으니까 조금 빨리 <laughs> 제가 그런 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위치로 가서 막 이게 막 뒤로 봉투 넣어주고 이런 것보다는 그 친구들한테 뭐 사업을 하면은 사업 여러 가지 면에서 조금 도움을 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요즘엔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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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네, 요한 집사님께서 설명해 주셨던, 어, 그런 목표들을, 어, 꼭 이루셔서 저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응답 팟캐스트의 두 번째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또 오늘 이렇게 긴 시간을 함께 해주신 김요한 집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도 정말 맛있는 간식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는 오이 아이스크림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지금까지 응답 팟캐스트였습니다.
<laughs> 팟캐스트였습니다.